친구를 곁에 두시면 인생에 있어서 정말 평생 두고두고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또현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제 소중한 어떤 구독자 한 분께서 이 주제로 제보를 해주셨어요. 내 앞날에, 내 미래에도 계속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친구들 유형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20대 분들에게 또는 사회 초년생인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얘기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 시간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시간이라는 거는 그 친구와 없는 모든 시간을 뜻해요. 잠자는 시간, TV 보는 시간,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 내 취미생활, 게임하는 시간, 영화 보는 시간, 애인 만나는 시간, 나의 그런 모든 일상들을 존중해주고 이해해주는 친구가 나중에 도움이 된다기보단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계속해서 성장해서 큰 일을 하게 되고 사업을 하든 취업을 하든 내 일터가 생기고 일하는 시간이 생기게 되었을 때 너무 스트레스의 색깔이 다양해서 친구를 만나는 것만으로는 스트레스를 전부 풀기가 어렵습니다. 가끔은 가족과의 일상도 필요하고 혼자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필요하고 유튜브를 보거나 멍을 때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좋은 글귀를 읽거나 만화책을 보거나 예능 프로를 보거나 이렇게 친구를 만나서 노는 것 외에도 수많은 스트레스 푸는 다른 방법들이 생기게 될 겁니다. 물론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푸는 성격의 사람들도 있지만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라면 본인의 존중받고 싶은 시간이 분명히 생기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바로 이때 이런 내 시간을 보내는 것과 본인과의 시간을 대결시키는 친구들이 있어요. 선택을 강요한다고 해야 되나? 친구가 만약에 나를 만나자고 했어요. 근데 오늘은 내가 좀 쉬고 싶어서 그냥 쉬겠다고 했어요. 그럼 아 그래 뭐 피곤했나 보네, 푹 쉬어, 이러면 간단하게 끝날 일인데 이걸 복잡하게 꼬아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쉰다고? 뭐 하면서 쉬는데? 아 그냥 유튜브 보고 누워있어. 아, 뭐야 그럼 할 거 없네. 아 나 심심해, 얼른 나와. 아니 그냥 오늘은 좀 피곤해서 쉬려고. 왜 뭐 했는데 피곤한데? 이런 식으로 점점 뭔가 물고 늘어지고 내가 혼자 보내고 싶은 시간을 질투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둘 사이에 뭔가 틀어진 게 있고 내가 삐져 있었다거나 좀 토라진 상태여서 그것을 풀어주려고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친구라면 모르겠는데, 잘 지내는데 아무 문제 없었는데도 내가 쉰다는 거에, 내가 유튜브를 본다는 거에, 내가 게임을 하겠다는 거에 딴지를 걸고 짜증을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게임을 하고 있든 뭘 하고 있든 간에 오늘 정말 친구를 만나서 놀고 싶었다면 다 접고 당연히 나갔겠죠. 근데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는 오늘은 혼자 있고 싶은 겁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파고들고 나쁜 사람을 만들어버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해는 되지만 이미 나는 감정노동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죠. 이런 친구들보다는 내 시간을 있는 그대로 존중을 해주고 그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마음 편하게 이야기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그래 많이 힘들었나 보네. 오늘은 그냥 아무 생각 말고 푹 쉬어라. 가끔은 머리도 식혀야지. 간만에 잠이라도 푹 자라. 이런 느낌의 친구들이 나중에 내가 일터에 나가고 정말 바빠졌을 때도 내가 편안하게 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내가 일에 나갔을 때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그리고 내가 시간이 남고 외로울 때는 또 나타나주고 내 흐름을 조화롭게 잘 흘러가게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좋은 도움을 주게 될 친구들입니다. 내 시간을 존중해주는 친구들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내 꿈과 미래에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에요. 조언을 잘해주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어떤 포인트가 중요하냐면 내 꿈과 미래를 지켜봐준다는 그 느낌이 중요합니다. 내 꿈을 내 머릿속으로만 상상을 하고 나 혼자서만 계속 공부를 해보고 그러다가 실행도 못 해보고 저버린 꿈들이 작던 크던 아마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다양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걸 혼자서만 계속 고민하고 생각을 할 때는 심지어 이걸 전공으로 하고 있음에도 그만둘까 생각을 계속 하게 돼요. 제대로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자신이 없고 잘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이쯤에서 그만둘까? 정말 준비를 하다 보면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데 주변에 이런 내 꿈과 미래를 계속 호기심을 갖고 지켜봐주는 친구, 그리고 소소하게나마 응원을 해주는 친구, 이런 친구가 곁에 있으면 나를 지켜봐주고 기대를 해주고 있는 사람이 생김으로써 내가 그 꿈에 대해 더 의지가 생기고 더 확실한 미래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친구라고 할 수가 있죠. 내가 무엇을 실행하든 진행을 하든 내 머릿속에서 혼자 담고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추진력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붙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뭐야? 아, 진짜? 그렇게 하는구나. 아, 그런 준비를 해야 돼? 와, 진짜 빡세겠다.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내가 앞으로 가지게 될 직업에 대한 준비를 응원하고 궁금해하는 친구들을 계속 곁에 두시면 혼자서 열심히 하고 있을 땐 정말 내가 왜 이러고 있나 하던 것들도 의미가 생기고 의지가 생깁니다. 내 꿈을 지켜봐주는 친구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고민 상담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내 입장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나에게 가장 최선인 것을 나를 잘 파악한 후에 알려주는 사람, 그것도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사람을 고민 상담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작고 사소한 문제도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문제도 자기에게 일어난 일인 마냥 진지하고 심각하게 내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우울해질 수도 있는 고민인데 너무 대수롭지 않은 것 같아서 혼자만 삭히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이런 모든 것들을 허심탄회하게 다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고민 상담원 친구가 곁에 한두 명이 있으면 정말 내가 우울증 같은 거에 걸릴 틈이 없습니다. 왜냐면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무슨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지 이런 게 아니라 무슨 기분을 느끼고 싶어 하는지를 이 친구들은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고민 상담을 잘하는 사람이 내 친구니까 평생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까? 특히 나의 감정 문제들, 사소한 문제들은 보통 감정 문제에서 많이 생기니까요. 또는 인간관계 문제들, 남들이 봤을 땐 별거 아니지만 나에겐 큰 그런 마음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면 일도 손에 잡히지 않고 내가 앞으로 뭔가를 이뤄나가고 성장해 나가는데 굉장히 발목을 잡게 됩니다. 집중이 안 되거든요. 원동력이 생기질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걱정보다는 정말 내 상황에 이입이 된 후에 내가 얼마나 힘들지, 얼마나 슬퍼할지 진정으로 공감을 잘 해주고 그 고민 상담을 통해서 느끼고 싶어하는 그 기분을 너무 잘 파악하고 느끼게 해주는 그런 친구, 그런 내 고민 상담을 잘 해주는 친구를 곁에 두시면 인생에 있어서 정말 평생 두고두고 도움이 됩니다. 저도 고민 상담을 많은 친구들에게 해주는 편이지만 그런 저도 고민 상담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주변에 그런 친구를 찾기가 어려우시다면 저를 친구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도움이 될 친구 유형 3가지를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꼭 이 친구 유형 외에는 다 도움이 안 된다, 다 시간 낭비다, 이런 뜻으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친구 유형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도움이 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제가 영상 하나로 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채워주세요. 도움은 나눌수록 좋으니까요. 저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제 채널은 10대, 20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찍어 올리는 도움 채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남들에겐 작고 사소할지 몰라도 나에겐 큰 고민들 해결을 해나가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